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일로일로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최이나입니다. 음, 저는 주로 민화 책가도를 모티브로 한 어, 생활 도자기를 위주로 만들고 있습니다. 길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민화 책가도에 모티브로 한 옹기 차도구와 커피 드리퍼 세트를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굉장히 좋았고요. 일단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민화 책가도를 모티브로 한 생활자기나 뭐 커피 드리퍼 세트 같은 걸 가지고 나갔었는데 어, 많은 사람들이 좀 우리나라 민화나 책가도에 대해서 되게 많이 호기심을 가진 계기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. 책가도는 원래 예전 조선시대 때 어, 많이 그려졌던 민화의 한 종류인데요. 원래 궁중에서 많이 그렸던 민화인데 이게 인기를 끌면서 이제 서민층까지 내려와서 많이 다양하게 그려지기 시작했던 그림입니다. 제가 이걸 도자기에 접목을 시켰던 이유는 사실 민화라는 장르를 잘 몰랐는데 그 중에서 특히 책가도를 처음 보게 된 계기가 있었거든요. 그때 굉장히 색감도 화려하고 뭐 사물 배치라든지 구도라는 게, 구도 같은 게 이게 우리나라 그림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화려하고 좀 사물의 배치나 아니면 아주 디테일한 그런 문양이 들어간 그런 그림을 도자기에 한번 넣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.